안녕하세요. 시몽티비 세아나입니다. 어, 얼마 전에 회원 중에 한 분이 음, 질문을 했어요. 다리가 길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어린 친구였어요. 그러니까 어린 친구니까 다리가 길어지려면은 스트레칭을 많이 하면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여력이 되면은 힙업 운동까지 하라고. 그러니까 단순히 이 친구가 아, 그러니까 다리 길이가 짧은 거에 대한 그런 고민이 아니라 비율에 대한 고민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스트레칭해서 다리가 아직 이제 성장기니까 다리를 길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제 힙업을 시켜서 비율을 좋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해서 제가 이제 운동 몇 가지를 알려줬죠. 근데 중장년층도 이 엉덩이 힙업 운동, 단순히 이제 힙업만 시키는 동작이 아니라 이 엉덩이 힘을 기르는 게 중년, 장년층한테 엄청 이제 중요한 거죠. 건강상으로. 자, 이제 엉덩이 힘이 약하게 되면은 허리도, 허리에 통증이 올 수도 있고요. 무릎이 안 좋아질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중장년층들이 걸을 때 반듯하게 못 걷고 엉덩이를 옆으로 뒤뚱뒤뚱 하면서 걷는 경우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옆에 중둔근의 힘이 없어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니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운동 좀 따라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처음 첫 번째, 음, 계단을 사랑하세요. 제 영상에 그 계단이 굉장히 많이 출연을 하고 있죠. 계단 사용하는 게 엉덩이 힘 기르는데 정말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그냥 평상시에 그냥 스쿼트 있잖아요. 스쿼트를 음, 뭐 의식 안 하고 그냥 뭐 운동을 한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앉았다가 일어나세요. 그냥 앉았다가 일어나시면은 틈틈이 하셔도 굉장히 한 번에 할 때 한 스무 번, 서른 번만 해도 상당히 운동 효과가 있어요. 저 이렇게 양치할 때, 양치할 때도 하고, 빨래, 빨래 이렇게 옮길 때도, 음, 그럴 때도 그냥 앉았다가 일어나고, 예, 틈만 나면은 좀 스쿼트를 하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요. 어, 그 다음에 다리, 손 이제 허리에 손 얹고 복부 당기세요. 그 다음에 다리를 뒤로 뒤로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일상생활에서는 이렇게 하고요. 아까 제가 음, 이 힙에 뒤에 큰 대둔근 말고 옆에 중둔근이 부족하면은 그 뒤뚱뒤뚱 어, 이런 모양새가 돼요. 그래서 이제 그 운동에 아주 좋은 방법이 있어요. 보행할 때 좋은 모습으로 걷는 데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어, 미용상으로는 애플힙 만드는 데도 되게 도움이 되니까 이 영상 보시고요. 한번 틈틈이 따라해 보세요. 제가 어, 이 운동을 하고 어, 굉장히 효과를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요가 할 때도 회원들한테도 아주 많이 시키는 동작이에요. 근데 보기보다 엄청 힘들어요. 한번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정지.
제가 뭐 키도 아담하고 작고 뭐 롱다리도 아니지만은 그 뭐 다리 짧은 그 비율에 대한 어 그런 스트레스는 좀 많이 없어졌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